안녕하세요, 강담입니다. 오늘은 확률적 자료구조 BloomFilter의 원리라는 것에 대해서 짧게 알아보려고 하고요. 최대한 빠르게 발표를 하고, 발표가 아니고 그냥 얘기를 하고 넘어갔으면 합니다. 네, 뭐 제 소개는 그냥 넘어가고요. 일단 확률적 자료구조, 영어는 잘 못하기 때문에 읽지 않겠습니다. 네, 무슨 data structure죠. 일단 그 확률적 자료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전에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아이템이 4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 아이템 4개를 있다 없다를 그 저장하는 가장 적게 드는 그 100%를 완벽하게 100% 완벽하게 저장하기 위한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아마도 일단 4비트 정도를 할당하고 이렇게 4비트 정도를 할당해서 아이템 0번이 있다, 아이템 2번이 없다, 아이템 3번이 있다, 아이템 4번이 없다, 이렇게 저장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최소 4비트가 들게 됩니다. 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당연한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데이터량이 엄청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100만 개 정도 된다고 하면 사실 계산해 보니까 사실 얼마 안 되긴 하던데, 메모리에 생각하면 100만 개를 1메가 한 둘 셋 뭐 해가지고 넷, 요걸 8로 나누면 125000K 비트 정도, 바이트 정도가 들겠죠. 근데 이 개수가 더 많아지면, 그 다음에 이게 꼭 한 비트로 해결이 되느냐라고 생각하면 사실 그것보다 더 많은 게 필요할 수도 있고요. 이것도 뭐 점점 많아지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메모리를 일단은 많이 쓴다는 게 문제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뭐 제가 메모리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을 거고요. 실제로는 아마 저런 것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많은 정보가 들어가야 되겠죠. 네. 그런데 만약에 이보다 훨씬 적은 메모리 용량이나 그 사이즈의 그 아이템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물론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전에 최소로 저장하기 전에 각각의 100% 확률을 가지고 이렇게 하려면 그 장소에 있다 없다를 해야 되는데, 그 훨씬 더 적은 공간이면 당연히 근사값이 될 것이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비디오나 오디오 같은 경우에 손실압축을 많이 쓰거든요. 실제로 그대로 저장하는 게 아니고. 근데 손실압축을 하더라도 이게 사람이 이렇게 보면 이게 맞다 틀리다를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뭐 사운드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뭐 엄청 대단하신 분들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인지를 한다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저는 막귀라서 전혀 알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 중요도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100% 정확해야 된다 이러면 메모리를 충분히 많이 써야 되는 거고, 근데 100% 정확하지 않고 뭐 90% 이상 아니면 뭐 95%의 확률로 근데 훨씬 적은 용량으로 쓸 수 있다, 메모리 용량으로. 그러면 써봐야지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확률적 자료 구조는 이런 적은 공간이나 아니면 그런 특성들을 가지고 이제 특정 목표를 수행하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 중에 BloomFilter라는 게 있는데 이 BloomFilter는 멤버십 query를 위한 용도입니다. 멤버십 query. 이 멤버십 query가 뭐냐? 그냥 단순히 1은 이 집합 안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 없다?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거죠. 말 그대로 멤버십에 속하느냐 안 하느냐를 표현하는 거고 그럼 true, false 정도가 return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아이템이 이 dataset에 존재하는지 여부. 그런데 BloomFilter는 어떤 특징이 있다고 하면 좀 특이한 특징인데 있다라고 하면, 그래서 있어요라고 했는데 들어가 보면 없을 수 있어요. 엥 이러면 뭐지라고 생각하시는데 근데 반대로 없어요라고 말해주면 들어가 보면 정말로 없어요. 확실히. 그러니까 no false negative고 false positive는 있지만 no false negative거든요. 그러면 이런 특성이 언제 도움이 되느냐를 따져봐야죠. 예, 보통은 처음에 이렇게 완벽하지 않으면 정확하지 않은데 왜 쓰나요? 라는 질문을 하게 될 것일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를 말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많은 tool들이 뭐 Cassandra, HBase, Oracle, RocksDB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들어보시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이런 데서 이미 BloomFilter를 효율성을 위해서 쓰고 있어요. 방금 제가 효율성이라는 용어를 썼잖아요. 그 얘기는 결국 이걸 쓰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좋은 게 특성이 있지 않으면 다른 데서 쓰지를 않을 텐데 이렇게 쓴다는 거는 뭔가 좋은 데서 아, 이게 좋다라는 게 이미 입증이 된 걸 거예요. 그러면 그 이유는 뭐냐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럼 이제 왜 쓰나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될 텐데 그 결론은 사실은 디스크로의 접근을 줄이기 위해서예요. 아까 전에 있다고 하면 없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있다고 하면 이제 들어가서 디스크를 접근할 텐데 그때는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없다라고 하면 정말 디스크로 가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이걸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있다고 아니, 없다고 하면 있을 수 있는데 있다고 하면 진짜로 있을 경우 뭐 이런 자료구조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러면 디스크 접근으로 생각하면 없다고 해도 있을 수 있으니까 없다고 해도 가야 되고 있다고 하면 있으니까 가야 돼서 무조건 100% 디스크로 다시 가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안 맞고 있다고 하면 없을 수 있지만 없다고 하면 진짜로 없는 이런 자료 구조가 지금 여기서 유용한 거예요. 왜 그러냐를 다시 한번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요 그림은 요 reference, 네, 그 디자인 인터뷰 가이드, 그 디자인 아키텍처 인터뷰는 하여튼간에 그걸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의 블로그에서 나왔는데 원래 이게 제프 딘의 넘버, 제프 딘 넘버 그 넘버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더 보기 좋게 바꾼 거거든요. 뭐 그건 또 사실 제프 딘 넘버는 또 다른 분이 적은 그런 데서 넘어온 거긴 한데 자, 보세요. Redis read가 100 nanosecond예요. 그 다음에 RocksDB read는 100 microsecond이에요. 그 다음에 PostgreSQL에서 하드디스크 seek은 10 millisecond이거든요. Millisecond이 millisecond 여기는. 그 다음에 이제 Grafana 이런 거 refresh 가면 뭐 이런데 이 제가 이걸 보고 와 했던 게 원래 이 값들은 굉장히 많이 노출됐던 건데 이거를 우리가 친숙한 tool을 붙이면서 그냥 램 액세스 이런 것보다 친숙한 솔루션을 붙이면서 훨씬 더 직관적으로 만들어줬어요. 이게 디자인이나 그 visualization의 저는 파워라고 생각하는데 네, 요거는 저랑은 상관없으니까 일단 저는 이런 감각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아까 메모리 램에 접근하는 속도가 100 nanosecond이에요. 그 다음에 SSD가 100 microsecond, 하드는 10 millisecond. 이러면 비교를 해보면 램보다 SSD는 1000배 느려요. 물론 속도가 더 빠른 것도 있고 좀 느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 다음에 하드는 요 수치로만 보면 그냥 10만 배 느린 거거든요. 10만 배 정도. 그럼 요거 결론은 뭐냐? 무조건 디스크 접근을 줄이고 메모리를 많이 사용하는 게 속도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말한 카산드라, 뭐 MongoDB도 마찬가지고, 네, MongoDB, 그 다음에 뭐 RocksDB 이런 것들은 디스크 기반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디스크에 접근을 하면 느려지기 때문에 이런 그 아까 멤버십 query 존재하는지 없는지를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없다라고 하면 그냥 안 가는 게 속도에 유리한 거죠. 한 번이라도 가면 이렇게 뭐 10만 배 아니면 1000배에서 10만 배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 100% 그러면 다 들고 있는 게 유리하지 않냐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가지면 또 실제 데이터 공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확률적 자료 구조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네, 그 100% 정확도를 하면 할수록 메모리가 많이 들고 아까 전에 말했듯이 그 BloomFilter를 이용하면 훨씬 적은 메모리 공간으로 많은 데이터의 존재 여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쓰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 원리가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 그냥 BloomFilter는 이렇게 보면 그냥 bit array예요. Bit array. 비트가 1, 0, 1, 0 이렇게 체크가 되는 건데 자, BloomFilter는 bit array고 n개의 hash가 필요해요. 뭐 보통 3개를 쓴다라고 돼 있는데 이것보다 더 써도 되고 덜 써도 되겠죠. 더 쓰면 공간을 빨리 smooth하게 쓸 수도 있고 덜 쓰면 뭔가 조금 네, 확률이 떨어질 수도 있고 체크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떨어질 수도 있고요. 네, 메모리 공간을 더 많이 써야 되겠죠. 정확하게 하려면 다 없다라고 나올 수도 있어서. 그래서 hash 제로는 CIC를 쓴다고 할 거예요. 그 다음에 hash 1은 murmur hash를 쓴다고 하고 hash 2는 MD5를 쓴다고 가정을 해요. CIC, murmur hash, MD5 그냥 세 개가 서로 달라야 된다라고만 생각하면 돼요. 같으면 왜 다 같은 값이 나올 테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insert 동작을 한번 볼게요. 이제 chasham을 add 한다고 하면, 이렇게 add 한다고 하면 총 16비트 array만 쓴다고 할 거예요. 저희가 비트 array. 그러면 2바이트죠. 그 CRC를 하면 그 modulo 16, 16비트니까 3이 나오고 murmur hash는 5가 나오고 그 다음에 MD5로 하면 11이 나와요. 그러면 그 칸을 마킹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1, 1, 1. 세 개를 마킹해요. 세 개를. 응? 왜 세 개나 마킹하지? 공간이 부족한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핵심입니다. n개의 hash를 쓰고 그 n개의 hash로 서로 다른 값이 마킹이 되는 거. 물론 같은 값이 나올 수 있으면 같은 값으로 마킹이 될 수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이런 값이 안 나오지만 임의로 적은 거고요. 그 다음에 add BloomFilter를 하면 이제 CRC는 0, murmur hash는 1, MD5는 15가 나와요. 그럼 0, 1, 15를 하고 아까 전에 있었던 거 3, 5, 10이었나요? 하여튼 이것도 지금 마킹이 돼 있어요. 이렇게 마킹이 되고 또 이번에 또 하나를 더 추가할 거예요. 또 하나 추가하면 이번에는 add clock이라고 해서 add clock 추가하면 1, 2, 14. 아까 중복된 값 있죠? 1, 그 다음에 2, 14 위치에다가 이렇게 1, 1, 1을 세팅했어요. 그러면 이 세 개의 아이템이 들어간 거예요. 그럼 이걸 대상으로 어떻게 멤버십 query가 동작을 하냐? 사실 여기서 이제 insert가 똑같은 동작을 하는 거예요. 사실 어떻게 집어넣냐는 어떻게 찾는 거랑 동일한 거거든요. 그래서 exist를 한다고 하면 아까 chasham은 3, 5, 11이 세팅이 됐잖아요. 그래서 각각 찾아요. 3, 1이다. 5, 1이다. 11, 1이다. 이렇게 세 개가 다 일치하면 존재한다라고 응답을 주는 거예요. 존재. 그러면 이제 디스크를 찾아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없다라고 나오는 거는 이게 매칭이 하나라도 실패하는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요 하나라도 실패하기 때문에 아까 전에 메모리를 덜 쓸 수 있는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1, 2, 13, 1, 2, 13 부분에서 보면 요 no라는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앞에 두 개는 일치했지만 마지막 거는 맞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라도 없으면, 원래는 이게 no가 있었으면 1, 2, 13이 다 1로 세팅돼야 되지만 여기는 없기 때문에 얘는 없다는 게 확실히 보장이 되는 거죠. 이 특성에 의해서 없다고 하면 확실히 없다라는 게 보장이 돼요. 여러 개를 쓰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얘가 false positive가 존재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 false positive가 존재하는 이유는 이런 경우예요. 만약에 fake라는 단어가 없어요. 이거 BloomFilter라고 적었네요. 이거 fake, fake예요. Fake. Fake는 단어가 없어요. 근데 얘는 0, 3, 15가 나왔어요. 그럼 0이 원래 1이고 3이 1이고 15가 1이니까 실제로는 없지만 이 비트를 다 차지한 거죠. 그래서 fake로 true라고 존재한다라고 주게 돼요. 이런 경우에 false positive가 일어나는데, 그럼 당연히 생각해보면 이 메모리 비트 array가 크면 클수록 충돌이 덜 일어날 거고 덜 일어날 거고요. 메모리가 적으면 적어질수록 빨리 차겠죠. 그래서 충돌이 많이 일어나니까 false positive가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좀 더 적은 메모리로 데이터의 멤버십 query가 가능해지는 게 Bloom filter의 마법이죠. Hash를 이용한다는 것과 뭐 이런 저 더 적은 공간에 그걸 이제 매핑시켜서 한다는 거기 때문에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 메모리가 적어지면 false positive가 늘어나고 사용하는 메모리가 커지면 false positive가 작아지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도 논문이나 자료를 찾아보시면 어느 정도 크기에서 최대 효과가 어느 정도 난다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럼 실제 데이터에 뭐 97%, 98% 확률로 맞출 수, 뭐 false positive가 뭐 비슷하게 나온다 아니면 뭐 성능이 비슷하게 나온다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논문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단점은 Bloom filter 아까 이제 이 중복인데 그 비트를 1로 세팅하는 거였잖아요. 그럼 그걸 지우면 그 내용을 지울 수가 없어요. 다른 게 이미 세팅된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삭제는 불가능하고 추가만 가능하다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 Bloom filter의 데이터 추가 삭제는 어떻게 하냐? 그럼 새로운 Bloom filter를 만들거나 아니면 추가만 되는 그런 부분을 많이 넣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LMS LMS였나요? Log merge 예, tree LMT인가 보네. S, S, LS log merged log structured merge tree 해가지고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할 때는 보통 Bloom filter가 그래서 붙게 됩니다. 얘들은 보통 쓰고 나면 얘를 업데이트가 불가능하게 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더 효과가 큰 거죠. 그 RocksDB나 이런 걸 보면 RocksDB는 뭐 partitioned Bloom filter가 있고 그 다음에 뭐 full Bloom filter 해가지고 이거 뭐 성능에 따라서 골라 쓸 수 있게 돼 있고요. 뭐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tool에서는 이렇게 Bloom filter를 또 쓸 수 있게 제공해주는 애들도 있어요. 뭐 Redis 간단하게 Redis에도 모듈로 존재하는 Redis Bloom이라는 게 있고 그런 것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꼭 Bloom filter만 있는 건 아니고요. 뭐 quotient filter라고 해가지고 캐시를 좀 더 고려한, 그래서 성능이 훨씬 좋게 나오는, 네, 뭐 특정하게 더 좋게 나오는 애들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여기에 자료는 무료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논문은 뭐 이렇게 이제 네이버 D2에서 나온 것, 아, 논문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네이버 D2에서 설명한 것들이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되는데 실제로 코드가 그 뭐 보면 막 어렵진 않아서 그런 그 Bloom filter 쓰는 코드를 찾아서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들기도 사실 간단하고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읽어 그 듣고 나서 그 내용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번 유튜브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살짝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더 격려를 해주시면 더 많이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